안녕하세요. 러셀 기숙 전문관에서 공부하고 고신대 의예과에 합격한 권효은입니다. 제가 러셀 기숙 전문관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수준 높은 학습 환경과 수업을 부담 없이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팀플 장학제도 때문입니다. 학원을 선택하기 전 여러 학원의 장학제도를 꼼꼼히 비교해 보았는데 러셀 기숙 전문관은 많은 수험생이 폭넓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장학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학원 입학 시에만 장학 혜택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월 장학 혜택이 이어져 지속적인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폭넓은 장학 혜택 덕분에 수험 생활의 경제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었고 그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경험 많고 실력 있는 강사 선생님들 덕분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내신 시험에 비해 수능은 범위가 넓고 개념 기출문제, 실전훈련 등 챙겨야 할 것들이 많아 혼자 소화해내기 어려웠습니다. 각 과목의 전문가이신 선생님들께서 기본 개념 설명부터 중요도가 높은 기출문제 복습, 다양한 문제 풀이를 통한 실전훈련까지 모든 영역을 빠짐없이 챙겨주셨습니다. 덕분에 저는 수업만 따라가면 된다는 마음으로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짧은 쉬는 시간에도 학생들 질문에 답변해 주려 애쓰시는 선생님들의 진심에 감사했고, 새로운 문제와 같은 학습 자료도 원하는 만큼 챙겨주셔서 자습하는 데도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성공적인 수험 생활의 기본이 되는 것은 자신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의욕만 앞서서 공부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체계 없이 열심히만 하는 공부는 쉽게 지치게 만들었고 결국 장기전인 수능 공부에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막연한 열심보다는 객관적인 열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스스로를 과대평가하지 않고 현실적으로 알맞은 분량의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는 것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공부 스트레스는 줄이고 효율은 높일 수 있었습니다. 러셀 기숙 전문관에서 제시한 생활 루틴과 수업 시간표를 충실히 따라가려 노력했습니다. 공부의 효율성과 수험생의 질 높은 휴식까지 고려한 일과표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이를 그대로 따르는 것이 건강한 수험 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표하는 성적이 나왔던 육 평 성적에 비해 많이 떨어진 구 평 성적표를 받았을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특히 수학 성적이 많이 하락해 마음이 무거웠는데 그때 수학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시험 성적은 변동성이 있기 마련이고 많은 학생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한다며 심각했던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셨습니다. 제 수학 공부 방식에 문제가 없으니 성적에 흔들리지 말고 하던 대로 꾸준히 공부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전문가이신 선생님께 조언과 격려를 받으니 흔들리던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수험 생활 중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선생님들과 상담하며 방황하는 시간을 줄이고 다시 공부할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와플 플래너는 시험 운영 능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원에서 실전 모의고사를 치른 날마다 매 교시 쉬는 시간에 와플 플래너를 펴서 시험 중 느낀 사소한 불평사항들을 바로 기록했습니다. 시험이 모두 끝난 후에는 그 기록들을 참고해 개선할 점을 정리하고 이를 다음 시험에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이 과정을 시험 때마다 반복하면서 시험 중 발생할 수 있는 변수들을 점차 줄여나갔고 시험을 더 편안하게 치를 수 있는 저만의 방법들을 만들어 갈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시험 운영에 대한 자신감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능 시험장에서의 긴장과 압박을 이기지 못해 여러 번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 저에게는 수능 공부만큼이나 시험 운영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시험 운영 능력을 키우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매달 시행되는 학원의 모의고사였습니다. 모의고사 날마다 긴장을 덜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고민하고 직접 시도해 보았습니다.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알파 모의고사, 오메가 모의고사 등 여러 실전 모의고사가 제공되어 많은 연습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시험을 치를 때마다 시행착오를 겪으며 저만의 방법을 점차 다듬어 갔고 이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올해 수능에서는 긴장감을 적절히 조절하며 제가 쌓은 실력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제 불안과 고민을 들어주시고 해결해주신 입시 전문가 선생님의 상담 덕분에 긴 수험 생활을 포기하지 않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저의 성적뿐 아니라 제가 처한 구체적인 상황과 성향까지 고려해서 저에게 맞는 학습 계획과 입시 전략을 세워주셨습니다. 시험장의 긴장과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걱정이었던 저에게는 저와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극복했던 과거 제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수능 당일에 도움이 될 전략들을 조언해 주셨습니다. 심적으로 힘들 때는 시간 약속도 없이 불쑥 찾아간 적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따뜻하게 맞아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 만큼 학원 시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러셀 기숙 전문관의 시설은 최고였습니다. 장시간 공부를 하다 보면 공부 환경에도 싫증을 느낄 수 있는데 러셀 기숙 전문관은 수업과 생활을 하는 교실과 자습을 하는 자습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또한 러셀 기숙 전문관의 급식은 무료한 수험 생활의 큰 행복이었습니다. 거의 매 쉬는 시간마다 그날 급식표를 본 것 같습니다. 아침밥도 맛있어서 일과 끝나고 숙소 들어가기 전에 친구와 다음날 아침밥 메뉴를 보며 기대하던 추억이 있습니다.
저는 생명과학 수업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능장에서 비유전 파트를 수월하게 풀지 못해 열심히 공부한 유전 문제는 시도조차 못해본 슬픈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명 선생님께서 비유전 파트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개념을 철저히 복습할 수 있는 자료와 다양한 변형 문제를 많이 제공해 주셨습니다. 특히 선생님께서 주신 문제들에는 항상 제한 시간이 적혀져 있었는데 그 시간 안에 정확히 푸는 것을 목표로 연습하다 보니 안정적인 시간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어려운 유전 문제나 준킬러 문제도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복습을 철저히 하는 과정을 통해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시간 관리 능력과 실력을 모두 갖추게 되었고 수능날 원하는 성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혼자 공부할 때는 생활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자체가 어려웠고 수능을 다시 준비한다는 상황을 부정적으로만 보게 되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러셀 기숙 전문관에서는 철저하게 생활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수능에 맞는 생활 습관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 수능을 다시 준비하는 사람들만 모여 생활하다 보니 다른 잡념과 스트레스가 줄고 함께 공부하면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으로 챙겨주시는 선생님들께서 항상 가까이 계셔서 수험 생활을 지속하는 데 큰 응원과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수능을 다시 도전하는 것이 막막하게 느껴지는 동생들에게 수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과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러셀 기숙 전문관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원하는 길을 걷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장은 실패한 사람처럼 느껴져 괴롭고 주변의 시선도 무겁게 다가오지만 그런 감정들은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다시 도전하는 일이 정말 힘들어 보이지만 막상 시작하고 보면 겁먹은 것만큼은 힘들지 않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합격한 것도 기쁘지만 무엇보다 힘든 시간을 견뎌낸 경험은 앞으로의 인생에서 큰 버팀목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이 캄캄해 보여도 옳은 방향으로만 꾸준히 걸어가면 어느 순간 원하는 곳에 도달한 자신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화이팅!